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조립하는 거 좋아하세요? 조립하는 거, 뭐 만드는 거 좋아하시나요? 저희 중에 그 자동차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있다고 들었는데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여러분 저게 뭔지 아시겠죠? 자동차 엔진입니다. 자동차 엔진에 저만큼의 부품이 들어가요. 엔진에만요. 근데 저기다가 이제 트랜스미션 달고 한 번 더 붙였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께서 만약에 저 엔진을 조립해낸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립을 다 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아, 그쵸. 아는 사람은 이미 다 알 거예요. 조립을 다 했는데, 야, 다 했다 했는데 딱 저게 남았어. 근데 절대로 저게 어디에 안 들어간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상황이죠? 쉽게 얘기하면 멘붕이죠. 멘붕. 멘붕이에요. 저게 분명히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엔진에는요, 부품 하나만 안 들어가도 엔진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정비소에서 저런 나사를 하나 빼먹었는데 그 차가, 그 정비사가 그걸 알고도 그 차를 내보냈어요. 그런데 정확히 3분 있다가 그 차가 폭발했습니다. 그 정도로 엔진에는 저 파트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아, 정말로 우리는 설명서를 잘 읽어야 된다. 혹시 레고 좋아하시는 분? 레고 좋아하는 사람 없나요? 아니면 아니, 네, 있죠? 분명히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레고를요, 아주 쉬운 거는 우리가 안 보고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스타워즈를 만들 때 설명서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레고를 사시면 아시겠지만 레고 그 박스 안에는요, 여러 봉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봉지가 뭘 의미하냐면은 각 파트마다 필요한 거를 아주 친절하게 나눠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다 섞어버리잖아요. 총체적 난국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립하기 전에 뭘 봐야 된다? 설명서를 봐야 된다. 여러분 혹시 지난주 설교 기억하시나요? 지난주 설교 우리 창조주와 창조물 나눴는데, 여러분 창조물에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누구죠? 창조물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 창조주예요. 그렇죠? 왜? 창조주가 창조물을 만들었기 때문에 창조물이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살아있는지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창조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조주께서 아주 친절하게 창조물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남긴 설명서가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이에요, 여러분. 성경은요, 창조주께서 아주 친절하게 창조물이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왜 성경을 굳이 꼭 읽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읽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이죠. 오늘 말씀은 어디의 말씀이죠? 디모데 후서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디모데서가 혹시 어떤 책인지 알고 계시나요? 디모데서. 디모데 전후서는요. 디모데 전후서는 어떻게 구분이 되어 있냐면, 여러분, 옥중서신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서식이 있고 또 디모데 전후서는 뭐라 구분이 되고 있냐면은 바로 목회서신을 구분되고 있습니다. 목회서신. 여러분, 목회서신 혹시 뭔지 아세요? 목회서신은 쉽게 얘기하면은 목회자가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지침서 또 안내서라고 있어요. 뭐냐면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아들과 또 수제자 같은 젊은 디모데에게 교회를 어떻게 잘 인도하고 또 목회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가르쳐주기 위해 쓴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후서예요. 다시 말하자면 사도 바울이 키운 사람이 디모데인데 디모데가 앞으로 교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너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이것을 기억해야 되고 반드시 이렇게 지내게 된다라고 알려주는 책이 바로 디모데 전후서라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목회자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안내서라는 말씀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디모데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나요? 오늘 말씀 보면 디모데가 처한 상황은요, 바로 고난과 시련을 겪고 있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1장 4절에 보면은 내 눈물을 생각하여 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은 보통 언제 눈물을 흘리죠? 기쁠 때 눈물 흘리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보통 눈물 흘릴 때는 언제다? 목사님의 설교가 지루할 때다. 그렇죠? 웃는 사람 누구지? 네. 보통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는 일반적으로 눈물이라는 건 슬플 때나 힘들 때 눈물을 흘린다고 얘기하죠. 다시 말해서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 썼을 때는 디모데가 처해 있는 상황 결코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1장 8절 이렇게 나와 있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무엇을 받으라고요? 고난을 받으라라고 나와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사도 바울은 이미 디모데가 고난을 받고 있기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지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 전함을 통해서 고난을 함께 받으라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디모데가 겪고 처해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3장의 말씀 보면요, 디모데가 겪고 있던 현실 또한 결코 쉽지는 않았어요. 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마지막 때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말세가 뭔지 아시죠? 말세. 보통 우리보다 한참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아유 말세다 말세라고 표현하는데 그게 뭐라 그러냐면 망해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세상이 정말 끝이 왔다, 망해가고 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세, 그 마지막 때에, 그 세상이 망해가는 그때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바로 그때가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임하는다는데 이것이 왜 그렇게 되냐면요, 3장 1절부터 5절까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게 언제 일어난다고요? 말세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세상이 망해가는 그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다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자기를 사랑한다. 여러분 가운데 자기를 남보다 사랑하는 사람 없으시나요? 있죠. 자, 돈을 사랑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랑, 이 세상에 돈을 사랑하고 있죠. 자랑하기 좋아하고 교만한다. 네, 이미 일하고 있습니다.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사람보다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을 더 사랑한다. 그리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 뭐냐면요, 그 사람은 겉모습 봤을 때 아, 저 사람 정말로 거룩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사람의 삶을 보니까 절대로 거룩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언제 일어나고 있다? 언제 일어난다고요? 마지막 때. 그런데 정말로 죄송하지만 이것은요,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더 대놓고 꼬집어서 얘기하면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부모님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이런 모습 분명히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왜 말세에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사도 바울이 7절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정말로 마지막 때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는요, 단 한 가지예요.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7절 이렇게 나와 있죠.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다음 구절입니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진리를 모른다고 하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배우고는 있지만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요? 우리는 보통 다 배우고 있죠. 그런데 왜 우리는 다 모르고 있을까요? 여러분, 가끔씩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똑같은 수업에서 똑같은 선생님한테 똑같은 환경에서 다 배우고 있는데 왜 쟤는 알고 난 모를까? 반대로 왜 나는 아는데 쟤는 모를까? 여러분, 수업 시간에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수업 시간에 왜 천민이는 아는데 왜 서진이는 모를까? 왜 유빈이는 아는데 왜 윤호는 모를까? 같은 수업을 듣고 있는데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아주 간단해요. 집중 안 해서. 집중 안 해서. 여러분, 지난주 설교 내용 혹시 기억하시나요? 지난주 설교 내용 기억하시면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지난주 설교 내용을 기억하신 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기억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기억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기억을 하고 왜 기억을 못하죠? 집중하고 집중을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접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하는 사람은요, 그 말씀이 그 삶 가운데 들어오게 돼요. 진리가 그 사람의 삶을 아주 강하게 치기 때문에 진리로 인해서 그 사람의 삶이 변화받게 됩니다. 그런데 집중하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고 상관없는 사람은요, 진리가 그 사람의 삶을 절대로 영향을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관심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처한 상황 가운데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왜? 사람들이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죠. 오늘 말씀에 여러분 첫 단어가 뭐죠? 첫 단어. 그러나. 그러나. 왜 그러나 할까요? 여러분, 그러나가 어떤 의미가 있죠?
여러분, 저는 미국 사람입니다. 근데 미국 사람이 한글을 설명해. 그러나는 뭐냐면요, 접속 부사예요. 접속 부사. 근데 어떤 접속 부사냐면은 앞에 말한 사실과 다르거나 반대되는 내용이 이어질 때 사용하는 바로 접속 부사예요. 다시 말하자면은 오늘 말씀 14절에 나오는 내용, 그 이전의 내용들은 14절에서 반대되는 내용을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얘기하고 있죠. 14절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 말씀은 누구한테 하고 있죠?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말세다. 지금 너의 삶 가운데 네가 지금 목회하는 그 교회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러나 but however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요, 어떤 일이 너에게 일어난 상관없이 너는 지금부터 배우고 확신한 일을 듣고 배우고 행해라, 그리고 전하라 라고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디모데에게. 그는 과연 무엇을 배웠을까요, 여러분? 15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이걸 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너는 지금부터 너의 앞길에, 너의 상황 가운데, 너의 환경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난 상관없이, 모든 걸 상관없이 이것만 행하라는 거예요. 네가 배운 것만 행하라는 건데 그 뭐가 배웠냐면요, 성경을 배웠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어떤 능력이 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진리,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단 한 가지만 강조하고 있어요. 성경만 듣고 배우고 행해라. 왜? 그 성경에는 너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목회 서신이란 목적으로 이 편지를 썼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너는 이제 이것만 집중하면 된다. 너의 삶 가운데 너는 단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뭐냐면 성경. 왜? 그 성경은 너로 하여금 이제 네가 해야 될 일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내하는 안내서기 때문에, 지침서기 때문에, 설명서기 때문에. 이제 네가 엔진을 졸업해야 되는데 스스로 하지 말고 설명서를 보면서 해 라는 게 바로 오늘 말씀 메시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왜 배워야 되죠? 우리 성경을 왜 읽어야 되나요? 여러분, 성경 읽으시나요? 여러분, 말씀 읽으세요?
말씀 읽으셔야 돼요. 정말로. 그냥 내가 교회 다니기 때문에 말씀을 읽는 게 아니라 말씀을 읽어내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15절 나와 있죠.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무슨 말씀이냐면요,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것 다 떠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영혼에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거, 그 구원인데 성경이 우리를 영혼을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유익은 무엇인가요? 성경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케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죠? 16절 나와 있죠. 우리 한 목소리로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것이 바로 성경의 유익한 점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요, 감동입니다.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건 여러분 헬라어로 뭐라 되면요, 저게 뭐냐? 그쵸? 저게 헬라어예요, 여러분. 근데 헬라어 제가 어떻게 얘기냐면 테오뉴마토스예요. 테오뉴마토스. 여러분, 저 동그란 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있죠. 테오. 뉴마토스는 뭐냐면요, 영이란 뜻이에요. 영, 영혼. 다시 말해서 헬라어로 감동이란 어떠냐면 하나님의 영혼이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밑에는 조금 쉬운 단어가 있죠. God breathed. 저 표현 어디서 들어본지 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주셨다. 어디서 들어봤죠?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흙으로 창조를 하셨을 때 그냥 다 만드시고 다 됐다가 아니라 그 코에 뭘 하셨다고요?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러면 그게 바로 오늘말 담는 감동과 똑같은 의미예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에 유익하니, 하나님께서 성경을 쓰셨을 때 성경을 지으셔 어떻게 했다고요? 손으로 쓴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감동, 그런 감동이 아니라 그 성경책에 하나님의 성령을 불어넣으셨다라는 거예요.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거예요. 성경을 쓰셨을 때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영혼이 있으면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생기로 이 책에 불어넣으셨어요. 성경은 살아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셨기 때문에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잘 아는 사도 바울이 쓴 말씀이 디모데후서 말씀이에요. 그리고 히브리서 말씀은요, 성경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이 다 쓴 책이 히브리서 말씀인데 이렇게 성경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활력이 있다. 여러분, 혹시 회 좋아하시는 분? 회 다 좋아하시죠? 죽어있는 회가 맛있을까요? 살아있는 생선이 맛있을까요? 살아있는 생선이 맛있어요. 근데 여러분, 겨울에 보면 방어를 보시잖아요. 대방어. 방어를 그물에 끌어올리면 어떻게 돼 있죠? 파닥파닥 쳐요. 대단해요. 끌어올리면요, 물을 막 치는데 여러분, 그게 바로 활력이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데 그냥 살아있는 게 아니라 활력이 있다 나와 있죠. 에너지가 넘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안 읽으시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안 읽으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어떤 그런 있냐면요, 교훈과 책망과 바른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clears throat> 여러분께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원하시냐면 우리가 지난주 설교 내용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 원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설명서가 지금 우리의 눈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설명서를 읽으면은, 공부한다면 그 설명서가 우리를 교훈하고요, 책망을 하고 바르게 함과 교육하기에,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책을 읽기만 한다면은, 다시 말해서 17절 말씀 보면요, 성경을 통해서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게 바로 성경에 있는 결과입니다. 쉽게 설명하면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난주 설교 기억하시는 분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무엇이었죠? 우리의 삶의 목적은 회장님, 부회장님, 우리의 삶의 목적은 무엇이었죠? 네, 맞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예요. 이게 바로 우리 회장님의 위엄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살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정말로 제대로 배울 필요가 있는데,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창조주께서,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그 제대로 살기 위해서 허락해 주신 안내서가 바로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안내서를 읽으면 읽고 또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우리는 정말로 그 삶에 더욱더 가깝게 가깝게 갈 수 있습니다. The more we read, the more we know. 그럼 이런 말이 있죠. 이런 말이 있죠. 아는 만큼 할 수 있다. 아는 만큼 할 수 있다. 여러분께서 2만 피스 레고를 조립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무엇이다? 아니요, 사야죠. 성경책을 구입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성경책 여러분 가까이 가져오셔야 돼요. 두 번째 뭘 해야 된다? 포장을 뜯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가까이 하면서 끝나지 말고 이제 성경책을 피세요. 세 번째로 뭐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설명서를 읽으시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읽은 다음에 뭘 해야 된다? 예, 설명서의 설명대로 그대로 행하시면 돼요. 삶 가운데 적용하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그 설명서에 그만큼 쉬운 direction이 어디 있어요? 아, 내 이웃, 내 옆에 있는 형제자매들 어떻게 된다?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된다. 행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니, 예수님께서 백날 백번 설명을 해주셨는데 여러분께서 행하지 않으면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듣고 배우고 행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아는 만큼 행하셔야 돼요. 내가 아는 만큼 삶에 적용해야 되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이 안내서를 우리에게 써주셨는데 읽으시고 공부하시고 이제 그대로 조립하시면 돼요. 그대로 행하시면 돼요. 우리가 그렇게 해야지 정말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이해되게 또 적용할 수 있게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습이 내가 왜 창조됐는지 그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애플워치 처음 샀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시계 보는 거. 두 번째, 이 버튼 돌리는 거. 그런데 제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 애플워치의 효능을 볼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내 삶에 어떤 기능이 있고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읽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The Bible이 아니라 The Word of God. 성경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성경책을 읽잖아요. 어느 순간 이렇게 다가와요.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말씀하고 계신다. 그냥 글이 읽혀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내게 말씀하고 계시네. 그런 경험을 하게 돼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성경이 저절로 읽혀지고 그것이 저절로 자동으로 내 머릿속에 들어오게 돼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경험을 하시길 바래요. 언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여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영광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의 안내서를 열심히 읽고 공부하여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왜 창조하셨고 나에게 왜 삶을 주셨는지 알고 깨닫고 그 삶대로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길, 우리 한 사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